네, 사람들이 모르시는데요. 여기가 김밥의 모든 곳이 다 있는 곳이에요. 예, 모든 곳이요.
여러분, 이런 곳이 있는 걸 아셨나요?
와. 마을 아니에요?
이 넓은 공간이 김밥을 위해 만들어졌답니다. 김밥의 모든 것이 모였다는 이 김밥 파크에서 오늘 찾아가 볼 곳은 무항생제 소시지로 유명한 햄 공장입니다. 이곳은 김밥, 햄, 미니 소시지 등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다양한 육가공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곳인데요. 연 매출만 자그마치 50억이랍니다. 특히 연 12만 개를 생산할 정도로 김밥 햄에 일가견이 있다는 이곳 베테랑들이 이야기하는 비결은요?
아, 이 무늬가 시그니처죠.
네, 이곳은 더운 여름에 꼭 오셔야 될 공장입니다. 춥거든요.
제가 만든 김밥은 아마도 수도권 사람 거의 다 먹었을 거예요. 그 정도로 많이 만들었어요.
원재료를 손질하는 단계라 맛이 좌우합니다.
김밥 햄 하나 만드는데 무려 8단계의 공정을 거쳐야 한다는데요. 이 과정들 중 숨어있는 첫 번째 키워드 찾아가 보겠습니다.
158 꼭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봉인해제 키워드, 기억하라 158. 이것은 여름이 없는 현장이라는데요. 고기를 다루는 공장이다 보니 온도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고요. 15도 이하 온도 유지는 필수랍니다. 이때 낯익은 물건이 등장했는데요. 햄을 충전하는 데에 쓰는 충전 틀이라고 하는데 하루에 쓰는 양만 2천여 개 된다는데요.
와.
셀로판지를 먼저 해서요. 여기를 고정한 다음에 여기를 하면은 예쁘게 나와요. 여기를.
먼저 충전기에 위생 비닐을 고정한 후에 충전 틀을 장착해줍니다. 그리고 쏘세요. 얼핏 간단해 보여도 노하우가 필요한 작업이라는데요.
금벅지예요, 금벅지. 네? 허벅지가 아니고 금벅지예요. <laughs> 금벅지요? 네. 양을 조절을 잘해요. 네? 양을 조절을 잘해요.
허벅지로요?
방아쇠를 밀어야 나옵니다.
방아쇠요?
어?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하, 저게 일명 방아쇠군요.
아. <laughs> 우와.
예.
그래서 어떻게 밀면 돼요?
예. 앞으로요. 앞으로, 예. 밀어, 예.
아, 딱 밀면.
네. 한 번만 더 밀어주세요. 네.
아, 양 조절이 되는군요.
네.
허벅지로 밀어 230g이라는 정확한 양을 충전해야 하는 세밀한 작업이랍니다.
우와.
하루에 1,440개요.
1,440개?
예.
하루에 허벅지 방아쇠만 1,440방이라니 <laughs> 꽤나 고생스러운 작업이겠는데요. 극한 직업 인정합니다.
피디님 이게 몇 개인 줄 아세요? 구멍이?
이거요?
예. 이거 맞추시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거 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의문의 도전 이것만 거부하지 않는다. 봉인 PD 승부욕이 불탔다는데요.
80개.
Up.
90개.
Up.
200개?
아, 다운.
150.
아, 아까워요. 조금만 더요.
이때 무언가 떠오른 봉인 PD.
아, 아까 그 숫자!
꼭꼭 기억하세요.
158.
오! 정답입니다. 맞았습니다.
아, 진짜예요?
예.
아, 진짜 158이야?
예, 예.
아, 이게요?
예.
이유가 있나요?
김밥 그 김하고 크기를 맞춰서 한 거예요.
당연한 말 같지만 김밥 김과 사이즈를 맞춰서 제작한다는 김밥 햄. 독특한 김밥 햄 문양의 정체는 훈연 시 공기가 잘 통하게 하기 위한 공기 구멍이랍니다. 균형 있는 깊은 맛의 비밀, 공기 구멍 158 확인이요. 자, 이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상품을 받기 위해 훈연실을 찾아왔는데요. 도대체 어떤 건가요? 기대해도 되나요? 설마?
네, 이게 오늘의 상품입니다.
이거예요?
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게 훈연을 막 끝낸 햄이라고요?
아, 다 됐네요.
햄은 다 똑같은 것 아닌가 싶습니다만.
있는 햄 다시는 못 드실 겁니다.
집에 있는 햄을 못 먹는다고요?
예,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아, 갓 만들면 맛있나 보다. 오! <laughs> 아, 숯향이 나요?
예, 이게 예.
맨날 이런 거 먹는 거야?
예, 아, 저 공장에서 맨날 이거 먹어가지고 집에서 못 먹습니다.
먹어본 사람만이 안다는 공장 직원들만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맛이라는데요.
오. 야, 향이 살아있구나.
김밥은 30년 다녔는데 통으로 먹는 소세지가 제일 맛있습니다.
네?
통이요.
진짜요?
통으로 즐기는 김밥 햄 조리법. 먼저 식용유를 두르고 충분히 예열한 후에 김밥햄을 조각내지 않고 통으로 그대로 올려 노릇노릇 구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안쪽에는 육즙을 가득 머금은 채로 겉은 바삭바삭하게 익어 김밥햄도 일명 겉바속촉으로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된다고요. 간단한 야식이나 간식으로도 해먹어볼 만하겠는데요.
예, 이 맛은 저밖에 몰라요.
이런 조리법이 등장한 이유는 이 훈연이 김밥햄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어디 들어가죠?
곡소리가 절로 나오게 하는 500kg에 육박하는 수레를 훈연실로 열심히 옮겨주고요. 약 60도 이상의 온도에서 1시간 39분간 훈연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가 저기 훈연칩을 넣는 곳이고요. 훈연칩은 저희가 참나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나무를 활용한 훈연의 목적은요. 먼저 독특한 향과 색을 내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천연으로 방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인공 첨가제 없이도 소비기한을 늘릴 수 있답니다. 마지막 키워드가 있는 곳은 전처리와 배합 작업 공정입니다. 마지막 봉인해제 키워드 바로 무.
돼지요.
아, 거기요? 이곳에서는 돼지의 엉덩이살을 활용하여 김밥햄을 만들고 있다는데요. 특히 국내산 무항생제 돼지만을 사용한다는 것이 이곳의 자랑이랍니다.
등쪽이요.
아, 또 달라요?
부드러운 식감을 내기 위해서는 돼지 등 부위의 지방을 적정 비율 섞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데, 혼합 시 혹시나 남아있을 작은 뼈까지 갈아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 3mm의 두께로 분쇄해준다고요?
소금 없이는 햄을 만들 수 없습니다.
김밥 햄 재료 중 고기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소금이라는데요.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것에 비해 소금이 들어간 고기 반죽은 훨씬 찰진 반죽이 된답니다.
아, 안 떨어진다.
소금을 넣으면 삼투압 현상이 일어나 더 부드러운 식감을 낼 수 있는 거라는데요. 확연한 차이 느껴지시죠?
이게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소금인데요. 미세 플라스틱이랑 중금속 검출해가지고 이제 0%로 이제 확인이 되는 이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소금이에요. 아이고.
이곳은 자체적으로 미세 플라스틱과 중금속 검출 검사를 실시해 결과가 0%로 확인된 소금과 물만을 사용하고 있다는데요.
자체 검사로 검증된 깨끗한 물에 양파, 당근, 호박 등 10여 가지 천연 재료를 혼합해서 특별한 천연 반죽수를 만들어줍니다.
아, 호박도 들어가요?
이 천연 반죽수에 고기를 넣어 반죽해 배합육을 만들면 부드러움 한층 업그레이드! 먹기 좋은 식감이 된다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반죽은 24시간 동안 숙성에 돌입합니다.
보통 소시지나 햄을 만들 때 안 좋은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편견을 깨고 싶어서 이제 업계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접하기 쉬운 만큼 대충 만들 것이라는 김밥 햄에 대한 편견을 깨기 위해 많은 노력을 들였다는데요. 신선한 고기와 천연 재료를 사용하고 참나무 칩과 햄틀을 활용하여 독특한 훈연 과정을 적용하는 등 다양한 시도들이 차곡차곡 쌓였답니다. 그렇게 공정은 하나 둘 늘어나 지금의 8단계의 공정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는데요.
저기 기계가 멈추면 안 되잖아요. 아까 연결 작업을 해줘야지. 이게.
여기서 잠깐! 마지막으로 김밥 햄만의 특별한 공정이 하나 남아있다는데요.
아직 남았나요?
김밥 만들 때 편하시라고 이렇게 칼집을 넣어드리는 거예요.
아.
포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칼집기를 진하게 해주면 손쉽게 자르고 구워내어 김밥을 쌀 수 있는 상태로 완성된답니다.
와. 그렇구나.
예, 저희가 한 달에 이제 김밥햄 10,000개 정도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친근한 음식 김밥 햄. 그러나 만드는 과정만큼은 결코 쉽지 않은 노력과 반전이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김밥 햄 공장 봉인 해제 완료!